네, 안녕하세요. 블랙볼입니다. 오늘은 명현만 선수 대 김도윤 선수, 김도윤 선수 대 명현만 선수 두 분이서 시합을 한다면 누가 이길까에 대해서 한번 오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명현만 선수는 키 190에 몸무게 120kg입니다. 맥스FC 챔피언이고요. 그 다음에 김도윤 선수는 키 186에 몸무게 84kg입니다. AFC 소속 선수입니다. 두 분이서 과연 시합을 하게 되면 누가 이길까 굉장히 궁금하신 분들 많으신데요. 김도윤 선수도 킥복싱입니다. 킥복싱 스타일입니다. 두 분이서 만약에 입식 스타일로 킥복싱으로 붙는다면 저는 1라운드 KO 명현만 선수의 승을 봅니다. 9대1이고요. 9대1. 명현만 선수를 김도윤 선수가 어떻게 이겨볼 만한 게 없습니다. 예. 체중에서도 압도하고요. 킥복싱 스타일에서도 기술에서도 훨씬 압도하기 때문에 김도윤 선수가 명현만 선수를 이길 수는 없습니다. 예, 그리고 3분도 버티지 못할 것 같습니다. 예. 제가 자세히는 뭐 명현만 선수의 펀치나 이런 킥 파워를 측정을 정확히 해봐야 알겠지만 명현만 선수의 그 미들 킥 파워가 한 1000kg, 약 1톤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 주먹의 펀치는 한 800에서 900kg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명현만 선수에서 나온 신체에서 나오는 그 파워를 김도윤 선수가 감당할 수 없을 거라고 봅니다. 예, 전 그래서 명현만 선수와 김도윤 선수가 시합을 하게 된다면 1라운드 KO 명현만 선수 승으로 예상합니다. 다음 시간에는 명현만 선수랑 심건호 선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네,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